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0th of July 2024, Wedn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SK 하이닉스, SK 하이닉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 하이닉스가 좀 최근에 많이 올랐죠. 23만 8,500원이고 단기적으로는 valuation에 살짝 부담일 수 있는데 중기적으로 볼 때는 AI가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열리고 있는 시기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그 AI에 관련된 HBM을 많이 생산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D램이나 랜드 쪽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쪽 가격도 가파르게 올라서 당분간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그동안 많이 올라서 올라가는 상승폭은 약간 제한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2분기에 16조 2천억, 작년 2분기보다 한 121% 정도 매출이 올라갈 것 같고요. 영업이익은 5조 4천억 정도 예상이 되고요. HBM3E 납품 시기가 좀 더 빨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이 또 호조고요. D램하고 랜드 가격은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 소식으로는 9월 달에 엔비디아하고 TSMC하고 SK 하이닉스하고 삼각동맹을 강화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2026년부터 HBM4를 본격적으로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SK 하이닉스가 거의 이제 좀 독자적으로 개발을 많이 했는데요. HBM 관련된 거를 앞으로는 TSMC하고 좀 더 구체적인 부분을 상의해서 결정할 것이다, 이런 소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SK 하이닉스 아마 충분히 좀 더 공부를 해보시고, 기존 주주분들은 hold를 하시고, 신규 들어가실 분들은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단 소액만 한번 들어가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사 이슈 좀 보겠습니다. 극우 호랑이 피했지만 프랑스 앞길 첩첩산중이다. 중국 자율주행 속도전, 우한에서만 로보택시 500대다, 이런 이슈 있었고요. 외국인 23조 바이 코리아 올 상반기 매수 신기록이다. 주식판 개인 기관과 대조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일단 한국 주식을 좀 좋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동안 많이 못 올랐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눈물도 빗물처럼 자영업자 긴 내수 장마다 그랬고요. 예측 불허 장마 두 달간 이어질 것이다. 숙박 음식 타격, 건설 현장 올스톱이다 그랬고요. 규제 않고 기업 자율로 자율주행 질주한 중국이다. 이런 이슈들 있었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긴 용인 수지주니까 재테크, 영어회화, 탁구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